아침 묵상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는 이런 제목으로 잠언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설날을 즐겁게 보냈습니다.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이날을 저희 어머니는 평생을 사모하며 기대했습니다마는 단 한 번도 예배로 드리지 못하고 제사로 드리며 인생을 마감하셔야 했던 분이셨습니다. 어제는 이 가정예배를 준비하면서 그런 어머니의 마음이 정말 간절하게 제게 들려왔어요. 얼마나 사모하시면서 준비하셨던 이 예배가 오늘 우리들에게는 너무 당연한 예배가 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사실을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설날에 드리는 가정예배의 소중함을 어, 되새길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가는 시간 겸손히 주님을 기대하며 섭니다. 이날 주님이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오늘 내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님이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오늘 아침은 이십삼 절 말씀이 저에게는 많이 와닿습니다. 선한 말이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그동안에 많은 비중을 두어서 이 말씀을 보았다면 오늘은 그 앞에 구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 말씀이 은혜가 되어서 다가옵니다. 여기에 지혜를 그 내면에 깊이 새기고 수용한 사람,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 지혜를 그 내면 속에 새기면서 수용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은 말을 할 때와 장소에 그 거기에 적절하게 아, 정말 어, 그 말을 할 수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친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어, 저에게 울림을 주는 오늘의 초점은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 표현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말에도 지식을 더하여 더욱 지혜롭게 되어진다.
오늘 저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내 입술에 지식을 더해 시적절하게 지혜를 표현하며 덕을 끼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작은 교회를 정말 시적절하게 살려내는 입술로 그 지식을 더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아침입니다. 주님, 이 주님의 뜻을 듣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이 일을 사모하며 제게 맡겨주셨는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진실로 입술에도 지식을 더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하루에 지-, 새로운 지식을 듣는 시간을 가지며 주님의 뜻을 전하는 종으로 입술에 지식을 더하여 세상이 들을 수 있는 소리로 전하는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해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는 말씀으로 영혼에게 들려지는 종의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정말 주님이 이 종을 사용하여 주시고 진실로 주님을 위해 온전히 쓰임받는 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삶의 시간을 잘 조율해서 지식을 입술에까지 더해 주님의 뜻을 세상이 들을 수 있는 소리로 전해주는 꿀송이 같은 설교자의 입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종의 후반전 진실로 지혜의 지식을 더하여 꿀송이처럼 영혼의 귀에 들려 마음에는 달고 뼈에는 양약이 되는 그런 설교자, 그런, 어, 목사, 그런, 어, 이웃이 되어 그런 부모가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의 삶에 정말로, 어, 나오는 대로 느끼는 대로 입술을 표현하기 쉬운데 정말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 입술에도 새로움의 지식을 더해서 그 영혼이 정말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도록 하는 입술로 바꿔놓는 선한 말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아닌가 생각되며 이 새해의 설날 지난 이 첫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어서 마음에는 달고 정말 그 뼈에는 양약이 되는 그 선한 말들이 있는 복된 입술이 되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